안녕하세요. 달리는 이곳은 대전 중구 대흥동입니다. 앞에 보이는 상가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횡단보도 바로 앞에 위치한 건물로 가시성이 매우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향은 야구장 방향이 되겠고요. 반대편은 충남대 병원 방향이 되겠습니다. 차량 통행량도 매우 많은 위치입니다. 건물 내부고요. 빠른 속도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태미 삼거리 바로 앞에 위치한 건물로 장래성도 매우 좋고요. 주변에 재개발 소식도 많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층별로 한 개씩 있고요. 내부는 이렇습니다. 그럼 오늘 보신 상가 건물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대전 중구 대흥동 충남대병원 부근에 위치했고요. 대지 면적은 89평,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요. 주차는 대장상 0대이나 실제로는 2대 가능하고요. 도로는 32m, 8m 도로에 접한 코너 각지 건물입니다. 건물 연면적은 316평, 층수는 지상 5층, 지하 1층의 건물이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대장상 사용 승인일이 안 나오나 허가일자는 1990년 5월 28일이고요. 매매 금액은 15억, 대출은 없으나 매매 금액의 50에서 70% 정도 가능하고요. 실투자금 14억 4천만원 투자했을 때 순월세가 360만원이 나오는 수익률 3%의 건물입니다. 당장의 수익률보단 위치와 장래성을 봐야 되는 건물이고요. 매매 금액은 다소 조절이 가능하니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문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